안녕하세요. 황회장TV의 황회장입니다. 저희 전단배포 사무실에서 양말도 이제 같이 취급하려고 화정에서 장사하다가 이쪽으로 다 같이 전단배포 사무실하고 양말하고 합쳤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거기보다 좀 더 분위기가 나으니까, 그래서 오늘 이제 양말 좀 챙기고, 오늘 주말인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양말, 예, 이렇게 오늘 양말 가져온 거 챙기면서, 여기는 소파도 있고 그래서 좀 이제 편하게 하고, 전단은 이제 이쪽 뒤로 이렇게 밀어놨습니다. 아무튼 전단지 배포 창업하시고 양말 뭐 노점 창업하실 분들은 오시고 전화 주십시오. 여기 제 전화번호 여기 있죠? 여기. 예. 자, 제가 라디오도 틀어놨습니다. 사람들 많이 구경하시라고. 그래서 이제 여기 간판도 이제 가지고 올 거고, 여기도 이렇게 제가 써놨습니다. 자, 전화 많이 많이 주십시오. 황 사장입니다.